잠시만요. 이게 더 이쁜데? 그치?
저는 다 좋습니다. 필터 바꿔달래요. 저 필터 바꿔드릴게요. 이거죠. 짠!
아, 나이스!
<laughs>
<laughs> 아, 역시. 아, 뭐, 창민이가 느낌을 잘 알아요.
맞아요.
이런 느낌을.
여러분, 이런 필터 없어요. <laughs> 이 필터 해달래. 빨리 해드릴게요. <laughs> 빨리 해드릴게요. 이거 할까? 그래요. 우리 이제 필터로 바뀔 때가 됐어. 필터를 바꿉시다.
우리 필터 말고 이거 재밌는 거 하자.
그래요.
뭐야, 이거 너 너무 해맑아 보인다?
<laughs> 제이콥 형. 오!
죄송해요.
<laughs>
어떡해.
아니, 다행히 아무도 없었어요.
아무도 없었어. 아, 깜짝이야. 뭐야? 아니, 죄송해요, 여러분. 뭐야? 아닌데? 좀 미숙해서 그래요. 이거 뭐야?
선물 현지요.
나 이거 마음에 들어. 이거 내 스타일이야. 나 이거 마음에 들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이거 안 돼.
<laughs>
이거 안 돼. 지켜줘요.
난 쌍꺼풀인 줄 알았지. 난 쌍꺼풀인 줄 알았어. 근데 갑자기 아이라인이 깜짝 놀랐네.
아, 저 너무 깜짝 놀래갖고.
아.
그래, 약간 너무 깜짝 놀랐.
이거 뭐야? 이거 귀여울 것 같아.
<laughs>
<laughs> 야, 이거 진짜 웃기다. 야, 이거 뭐야? <laughs> 야, 이거 상상돼. <laughs> 야, 이거 진짜 웃기다. 뭐야? 야, 이거 마음에 들어. 아니, 잠깐만, 이거야.
이거 살짝 네.
이거 귀여운데?
아,
뭐야, 나 화장하고 있는 거야?
너무 <coughs> 아, 너무 웃었네요.
어?
<laughs> 귀여운 거 해달래요.
<laughs> 귀여운 거? 이거 귀여워 보이는데? 이게 왜 안 되지?
다람쥐?
오!
<laughs> 다 이런 건가 봐요.
<laughs> 너 왜 이렇게 좋아해? 야, 창민아, 이거 괜찮아. 야, 이거 렌즈도 돼. 와, 세상이 진짜 너무 좋아졌다.
아, 너무, 너무, 너무 웃었나 봐.
잠깐만, 이거 잠깐 바꿔야 돼.
<laughs>
<laughs> 나 초코파이인 줄 알고 눌렀는데 <laughs> 곰돌이였어. 재밌는데?
아, 이렇게 많은 것들이 있었네요. 몰랐어요. 이런 게.
아, 우리 비 오는데 꽃 달고 얘기 한번 해볼까?
<laughs> 큰일 나지 않나요?
그래요? 전 이거. 일단 빨리 얘기해봅시다.
이거 너무 좋아.
<laughs> 뭐야, 눈 뭐야?
이거 하면 큰일 나요?
한번 해봐.
해봐도 돼요? <laughs> 좋다, 이거.
<laughs> 그 뭐지?
이거 표정.
찍으시면 안 돼요, 여러분. 찍으시면 안 돼요. <laughs> 아니 이게 뭐 이렇게 눈 인식이 되게 잘 되네. 빨리 귀여운 걸 빨리 하나 딱 하고 가자.
맞아요. 딱 하나를 딱 정한 다음에 이거 뭘까?
이거
야, 이거 너무 좋다, 이거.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
뭐냐면 저희가 더비들이니까 알려줄게요. 뭐냐면 저희가 <laughs> 그만하세요. <laughs> 뭐냐면 저희가 이제 백마를 무대에 들고 올 거예요. 데리고 딱 저희가
나 그거 해보고 싶어. 얼굴 필터.
얼굴 필터? 아, 해도 되지. 새로운 거 해볼까? 왜 안 돼? 어? 아, 한 명은 그거 해야 되는데, 한 명은 그거. 한 명은 그거 해야지. 그 뭐지? 이거.
아, 이거?
응. 근데 재밌는 거 찾아줄게.
응. 야, 너 진짜 잘 어울려, 근데.
아, 이쁜데? 형, 나 어때? 뭘 새로 했어? 오!
어.
어! 뭐야?
어, 이거 뭐야? 무섭지. 어. <laughs>
재밌는데?
야, 피자 먹을 때마다. 아.
여러분 잠 좀 주무셨어요? 너무 피곤해요.
피곤해요. 더비랑 얘기하고 있는데.
아니, 이모티콘이 그렇다는 거죠.
<laughs> 나 이런 거 너무 좋아. 왜냐면
우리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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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더비분들 빨리 캡처 준비하세요. 하나, 둘, 셋.
뭐 할까?
저희가 다시 껐다 켤 수도 있어요.
걱정 마세요. 금방 만나러 올 거니까. 올 거니까. 아. 안 돼. 올 거니까요.
응. 아, 모자 있어서 별로다. 맞지?
예쁜데?
예!
완전 멤버 같아.
예!
예!
예! 야! 너도 참여해 빨리. 우리 이거.
나 보고 있었어, 쌤이랑.
진짜?
입에서 <laughs> 나오는 거.
봐, 우리 따라해봐. 하나, 둘, 셋.
야, 근데 나 안 되잖아.
아, 왜 안 돼? 세 명 안 되나 이거?
됐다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어머.
<laughs> 하나, 둘, 셋.
똑같았어.
그러니까. 하나, 둘, 셋.
제가
하나, 둘, 셋.
지금 쌤이 보고 계실 거야.
하나, 둘, 셋.
<laughs>
빨리 몇 개 읽어줘요.
네, 제가 수업하다가 지금 잠깐 쉬는 시간에
너 진짜 웃긴 거 알아 지금?
필터 빼줄게요, 여러분.
왔거든요. 아이고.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
좀 놀랐죠 방금?
네, 깜짝 놀랐어요. 저도 입안에 피자가 있는데.